오늘은 민수기 24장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24장의 내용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40년의 여정을 마칠 즈음 이제 가나안 땅에 입성하기 전에 모압 평지를 지나는 과정에서 일어났던 한 사건인데요. 그 사건 가운데 이 발람이라는 거짓된 선지자의 예언하는 모습이 나옵니다. 하나님께서 어떠한 방법으로도 이 거짓 선지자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저주하지 못하도록 막았지만 이 거짓된 이 발람이라는 선지자는요, 그것을 제대로 깨닫지 못하고 끝까지 이 발락이라는 모압 왕의 부탁을 받고 그 일을 처리하기 위해서 결국은 힘쓰다가 결국은 패망한다는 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의 내용입니다. 오늘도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끌어 가시는가를 말씀을 통해서 깨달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24장 1절에 발람이 자기가 이스라엘을 축복하는 것을 여호와께서 선히 여기심을 보고 전과 같이 점술을 쓰지 아니하고 그의 낯을 광야로 향하여, 이 발람이라는 이 선지자가 이스라엘 백성을 축복한 게 아니라 저주하려고, 그의 마음속에는 저주하려고 준비했지만 하나님께서 그의 입을 열어서 축복하게 만듭니다. 그러니까 자신의 의도대로 입이 열어지지 않는 겁니다. 그러니까 저주하려고 했던 것이 오히려 축복으로 변해서 나온 거죠. 그 소리를 들은 모압 왕 발락이요, 괘씸하게 생각한 겁니다. 내가 저주하라고 당신을 불렀는데 왜 당신은 내 말대로 하지 않고 축복하느냐? 그래서 여러 가지 방법을 다 동원했지만 결국 하나님께서 그 입을 열어서 이스라엘 백성을 저주하지 못하도록 막으셨습니다. 그래서 이 발락은 그것으로 끝난 게 아니라요, 장소를 옮겨가면서 브올산 꼭대기로 가기도 하고 비스가 꼭대기로 가기도 하고 이 장소를 옮겨가면서 하나님께서 임재하시면 혹시라도 나에게 입을 열어 이 이스라엘을 저주하자 해주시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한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결코 허락하시지 않았고요. 그 입을 통해서 오히려 거꾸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축복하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이 발람은 어떻게 생각하냐면요, 발람이 자기가 이스라엘을 축복한 것을 여호와께서 선히 여기심을 보고, 자기 생각이죠. 그의 마음속은요, 거짓되었습니다. 이제는 어떻게 하냐면 이 점수를 가지고 하나님의 뜻을 묻는 게 아니라요, 정신 바짝 차리고 눈을 들어 이스라엘 진영을 바라보고 이제 내가 어떻게 하면 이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을 저주할 수 있을까를 곰곰이 생각한 거죠. 2절에요. 눈을 들어 이스라엘이 그 지파대로 천막 친 것을 보는데 그때 하나님의 영이 그 위에 임하신지라. 이 발람이 이 발락의 부탁을 받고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요, 이제 이스라엘의 진영이 어떻게 진영을 갖추고 있고 어떻게 그들이 기거하고 있는가를 쳐다본 겁니다. 멀리서요. 그들이 각 지파별로 천막을 쫙 이렇게 치고 있었죠. 그때 그걸 보는 순간 하나님께서 그 발람에게 임하셔서 또 축복합니다. 3절에요. 그가 예언을 전하여 말하되 브올의 아들 발람이 말하며 눈을 감았던 자가 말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자, 전능자의 환상을 보는 자, 엎드려 눈을 뜬 자가 말하기를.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 발람의 입을 열어서요, 모든 이 모압 이 그 대신들과 왕이 듣는 자리에서 이렇게 축복하게 하는 겁니다. 5절에요. 야곱이여 네 장막들이, 이스라엘이여 네 거처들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고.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기거하는 것 그 자체만을 보고도 기뻐하신 겁니다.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기쁘게 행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이렇게 기뻐하신다 그 말이죠. 마치 아이를 낳고 아이가 재롱을 피우지 않고 그냥 울고 있는데도 엄마는 그 아이를 안고 기뻐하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이 백성들을 그렇게 기뻐하셨다 그 말입니다. 6절에요. 그 벌어짐이 골짜기 같고 강가의 동산 같으며 여호와께서 심으신 침향목을 같고 물가의 백향목들 같도다. 가장 좋은 것들을 비유하면서 백향목, 침향, 그 다음에 골짜기의 강, 그 다음에 동산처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참 아름답게 여기시고 기뻐하신 겁니다. 그 사실을 이 거짓된 이 발람의 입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말하게 하는 겁니다. 그 물통에서는 물이 넘쳤고 그 씨는 많은 물 가운데 있으리로다. 그의 왕이 아각보다 높으니 그의 나라가 흥왕하리로다. 어떤 자와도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하나님께서 아름답게 보실 뿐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 민족을 흥왕하게 하실 것이다. 축복이죠. 하나님이 그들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셨으니 그 힘이 들소도 같도다. 그의 적국을 삼키고 그들의 뼈를 꺾으며 화살 쏘아 꿰뚫리로다. 하나님께서 그의 적군들을 다 쳐부수시리로다 그 말이죠. 이스라엘 백성은 군대 조직이 아닙니다. 그냥 민간 조직입니다. 어린아이부터 노년에 이르기까지 그냥 쭉 몰려가는 그냥 백성들입니다. 그런데 어떤 군대보다도 더 강할 것이다. 어떤 민족보다도 더 강할 것이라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과 함께 하시는 겁니다. 9절에요. 꿇어앉고 누움이 수사자와 같고 암사자와도 같으니 일으킬 자 누구냐? 너를 축복하는 자마다 복을 받을 것이요 너를 저주하는 자마다 저주를 받을지로다. 하나님께서 선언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을 축복하면 그들도 축복을 받고 거꾸로 이스라엘을 저주하는 자는 그들 저주가 받을 것이다 그 말이죠. 그러니까 철저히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겠다 그 말이죠. 하나님이 그의 힘이요 능력이 되어 주시겠다 그 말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그 가치는요, 놀라운 겁니다. 우리가 무엇을 잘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무슨 기쁨이 돼서가 아니라 먼저 우선적으로 내가 하나님의 선택받은 백성이라는 그 자체만 해도 고귀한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것을 망각하고 있죠. 내가 어떤 신분의 사람인지를 깨닫지 못하고요. 항상 세상 사람처럼 살면서 구별되지 못한 삶을 살면서 오히려 거꾸로요, 하나님 앞에 뭔가를 인간적으로 잘하면 하나님이 기뻐하실 거라고 착각하는 거죠.
우리가 황소를 드려서 기뻐하는 거 아니고요. 우리가 어떤 재물이 좋아서 기뻐하는 거 아니고요. 내가 높은 지위를 가지고 사람들 앞에서 떵떵거려서 하나님 기뻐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 자체를 기뻐하시는 겁니다. 이스라엘 바로 그 모습입니다. 이스라엘 자체를 하나님 기뻐하셨다 그 말입니다. 발락이 발람에게 노하여 손뼉을 치며 고만해 그 말이죠. 딱딱 치면서 말한 거죠. 말하되 내가 그대를 부른 것은 내 원수를 저주하려는 것이었거늘 그대가 이같이 세 번을 그들을 축복하였도다. 장소를 옮겨가면서 여기서도 저기서도 황소를 드리고 송아지를 드리고 또 양을 잡아드리고 해도 결국은 계속 하나님께서요 저주하지 못하게 오히려 거꾸로 축복하게 합니다. 그 소리를 발락이 듣고 나서 이제 그만해라. 내가 한두 번도 아니고 내 입만 열면 저주가 아니라 축복이 계속 내려오는데 내가 차라리 안 듣는 게 낫겠다 그 말이죠. 11절에 그러므로 그대는 이제 그대의 곳으로 돌아가라. 내가 그대를 높여 심히 존귀하게 하기로 뜻하였더니 여호와께서 그대를 막아 존귀하지 못하게 하였도다. 내가 너에게 한 번만 저주하면 너를 높여서 귀하게 너를 대접할 텐데 너는 그거 결국 못하는구나. 너 돌아가라. 이제는 아무 너와 나 관계가 없다 그 말이죠. 발람이 발락에게 이르되 당신이 내게 보낸 사신들에게 내가 말하여 이르지 아니하였던가. 진작 내가 얘기하지 않았습니까? 내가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은 걸 할 수 없다고 그 얘기 과거 이야기를 되새기면서 말하는 겁니다. 13절에요. 가령 발락이 그 집에서 가득한 은금을 내게 줄지라도 나는 여호와의 말씀을 어기고 선악간에 내 마음대로 행하지 못하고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말하리라 하지 아니하였으리까. 이게 발람의 믿음이 아닙니다. 발람이 나는 오직 하나님 앞에 붙들린 자입니다. 하나님 말씀대로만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 얘기가 아니라 내가 하고 싶어도 하나님 허락하지 않으면 못합니다. 이 욕심 많은 발람이라도 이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를 알았다 그 말이죠. 하나님이 허락하지 아니하시면 내가 내 의도대로 되지 않는 건 나 알고 있습니다 그 말입니다. 내가 진작 얘기하지 않았습니까 그 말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때로는 이런 의식도 없고 사는 사람들이 있어요. 아, 내가 고집부리면 하나님 해주실 거야. 내가 열심히 하면 하나님 해주실 거야. 우리가 열심히 하지 말라는 말이 아니라요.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를 먼저 알아야 됩니다. 인격입니다. 인격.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났다는 게 뭘까요? 내 자신을 자아를 내려놓고 하나님을 내 삶의 주인으로 모시고 내가 그분 앞에 순복하고 순형한 삶을 사는 것, 이 인격적인 삶입니다. 하나님이 내 삶의 주인 되시는 거죠. 근데 우리는 내가 내 삶의 주인 되면서 하나님을 종처럼 부리려고 그래요. 아니, 거꾸로 내가 주인이 되어서 하나님을 이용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다 그 말이죠.
우리가 이 발람도 내 뜻대로 되지 않는 건 압니다. 내가 진작 얘기하지 않았습니까? 발락에게 그렇게 말하는 겁니다. 14절에요. 이제 나는 내 백성에게로 돌아가거니와 들으소서. 내가 이 백성의 후일에 당신의 백성에게 어떻게 할지를 당신에게 말하리다 하고, 이제 앞으로 어떤 일이 벌어질까 내가 얘기하겠습니다. 15절에요. 예언하여 이르기를 브올의 아들 발람이 말하며 눈을 감던 자가 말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듣던 자가 말하며 지극히 높은 자의 지식을 아는 자, 전능자의 환상을 보는 자, 엎드려 눈을 뜬 자가 말하기를. 이제 하나님이 주신 계시를 이제 모압왕 발락에게 다시 전하는 겁니다. 내가 그들을 보아도 이때의 일이 아니며 내가 그를 바라보아도 가까운 일이 아니로다. 한 별이 야곱에게서 나오며 한 규가 이스라엘에서 일어나서 모압을 이쪽에서 저쪽까지 쳐서 무찌르고 또 셋이 자식들을 다 멸하리로다. 이 한 족속 야곱의 족속에서 이스라엘이 이 야곱의 족속에서요 한 규가 나온다. 이 왕권을 의미하는데요. 이건 누구를 상징하냐면 다윗 왕을 상징합니다. 다윗 왕이라는 위대한 왕이 나와서 이 이스라엘을 평정할 것이고 그 다음에 외부의 세력들을 다 무찔러낼 것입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을 평안케 할 것입니다. 그 예언인데요. 이것은 1차적으로는 다윗이지만 궁극적으로는 바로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는 겁니다. 만왕의 왕 되신 분께서 이 땅에 임재하셔서 적들을 다 멸하시고 하나님의 백성을 구속해 나가실 것이다. 그 예언입니다. 이 거짓된 선지자의 발람의 입에서요, 자신도 모르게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전하는데 여기에 복음이 있었다는 거죠. 바로 하나님께서 그 입을 열으신 겁니다. 18절에요. 그의 원수 에돔은 그들의 유산이 되며 그의 원수 세일도 그들의 유산이 되고 그와 동시에 이스라엘의 용감히 행동하리로다. 세일도 그 다음에 에돔도 이 가나안 족속들이 다 물리치고 그 땅이 다 이스라엘의 땅이 될 것이다. 그 말이고요. 19절에 주권자가 야곱에게서 나와 남은 자들이 그 성읍에서 멸절하리로다 하고 또 아말렉을 바라보며 예언하여 이르기를 아말렉은 민족들이 으뜸이나 그의 종말은 멸망에 이르리로다. 이 아말렉 민족이 강건한 군대 조직을 가지고 있고 강성하게 번성해 나가는 족속 같았지만 결국 이것도 아무것도 아니다. 그 말이죠. 궁극적으로 이스라엘에게 무릎을 꿇게 될 것이다. 그 말입니다. 멸망에 이르리로다. 21절에 또 겐 족속이 바라보며 예언하여 이르기를 내가 거처에 견고하고 내 보금자리는 바위에 있도다. 그러니까 그 지형이 굉장히 견고하고 높은 지형이었기 때문에 산성 같은 그런 지역이었습니다. 이 겐 족속이 살던 그 지형을 비유하면서 그들이 아무리 외부적으로 좋은 조건을 가지고 있을지라도 그 말이죠. 우리가 외부적인 환경 중요합니다. 내부적인 요소 중요합니다. 그러나 하나님 앞에는 아무리 내부적인 요소가 좋아도 외부적인 요소가 강건해도 하나님이 훅 불어버리면요, 다 흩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전능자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그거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들이 아무리 강성할지라도 그 말이죠. 22절에 그러나 가인이 쇠약하리니 나중에는 앗수르의 포로가 되리라. 결국은 그들이 다 앗수르로부터 멸망, 짓밟힘을 받게 될 것이다 그 말이죠. 결국 이 말씀이 그대로 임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북이스라엘이 멸망당할 때 북쪽에 있는 모든 이 지역들이 다 앗수르에게 짓밟히게 됩니다. 하나님의 심판의 도구로 앗수르를 삼으신 거죠. 23절에 또 예언하여 이르기를 슬프다. 하나님이 이 일을 행하시리니 그때 살 자가 누구랴. 이 예언의 성취는요, 하나님의 말씀인데 이것은 하나님이 하신 것이다. 하나님이 이 일을 행하셨다 그 말이죠. 여러분, 세상의 모든 것들에 다스리고 운행하시는 분 하나님이십니다. 전쟁도요. 그 전쟁의 승패는 하나님께 있습니다. 우리가 그걸 깨닫지 못하면요, 큰 실수입니다. 우리는 어떤 무기가 좋고 국력이 강하고 무엇이 준비되어서 우리 전쟁에 이기는 것으로 생각합니다. 그게 모두 일반적인 상식입니다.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요, 하나님이 함께 하실 때 승리가 그곳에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두렵고 떨림으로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인정함이 내게 복이라. 우리나라는 풍전등화 같은 시대가 많았습니다. 멸망당할 수밖에 없는 시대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러나 그때그때마다요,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이 있었습니다. 6.25 전란도 그랬었고요. 일제강점기도 그랬습니다. 우리의 힘으로 우리가 해방이 되고 우리의 힘으로 적군을 물리친 게 아닙니다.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이었습니다. 그거 다시 회복해야 합니다. 그리고 믿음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통회하고 자복하고 하나님 말씀을 세워야 합니다. 그것이 우리의 살 길입니다. 마지막 25절에요. 발람이 일어나 자기 곳으로 돌아가고 발락도 자기 길로 갔더라. 결국 발람이 이래도 저래도 안 된다는 걸 알고 자기 길로 갔고, 발락도 아, 발람이 이제 소용없구나. 내가 어떻게 해도 발람을 내가 움직일 수 없구나. 그걸 알고 서로 헤어졌다 그 말이죠. 이것으로 끝이었으면 얼마나 그래도 다행스럽습니까? 근데 사람의 욕심은 끝이 없습니다. 우리가 오늘 이 말씀 마음에 새기시고요. 결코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는 것, 어떤 것도 행할 수 없다는 것 마음에 새기시고 늘 하나님께 묻고 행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